밑에 있다. 밑에 있다. 오, 지금까지는 힐링입니다. 이야, 요즘 막 서울대 많이 나오네. 연휴가 참 깁니다. 통영 척포에서 낚시 나갑니다. 하늘은 참 가을가을하네요. 한국의 아름다운 길. 지금 시간 2시 43분. 자, 여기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을 지나서 척포로 왔습니다. 바람이 조금 있습니다. 저기 힐링호가 있고 식사합시다. 힐링 피싱. 강 밖으로 나왔는데 백파가 많이 일고 있습니다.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못하네요. 자, 그렇다 해서 저희가 안 나옵니까? 시간만 되면 나와야 됩니다. 낚시는. 척포 힐링호에서 오늘 제대로 한번 치료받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몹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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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매우 설레입니다. 힐링. 네, 감사합니다. 입질이 약대. 네, 감사합니다.
자, 조금 전에 그 선수는 자, 잠시 퇴장하고 마블, 요즘 마블이 잘 물더라고. 자, 비밀은 마스크다. 사이즈 좋다, 야. 오케이. 왕 잡았습니다. 3번. 자, 현재 시간 6시 7분. 자, 지금까지는 힐링입니다. 아, 여기 앞에 적도가 있는데요. 자, 여기 가면 킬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조심해야 돼. 와버렸군. 앙카 지옥으로.
어이구, 시부러.
아, 빠졌어. 앙카 지옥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, 여섯 대, 일곱 대, 여덟 대. 자, 모두 팁런 뺍니다. 나눠 먹기. 장갑 끼고.
오.
다리 끝에 딱 걸리네. 아직까지는 힐링이다. 잘못하면 킬링 된다. 물이 잘 안 간다요.
아우, 고맙습니다.
아, 밥, 요.
밥으로 이거.
와, 떠요.
많이 드세요.
입맛 보세요.
마이크 테스트요. 봉고봉고. 반갑습니다. 고봉입니다. 자, 오늘 통영 척포에서 힐링호 타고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 여기는 연화도고요. 욕지권으로 들어갔다가 연화도로 날씨가 안 좋아서 방향을 틀었습니다. 저는 감사하게 힐링호라서 아직까지 킬링이 아닙니다. 암카가 현재 4개, 그리고 무늬오징어는 7개. 이 정도면 힐링입니다. 그러면 연화도에서 계속 이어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통영 파리 받은지 아니면 다시 다른 곳에 가서 연습을 또 해야 될지. 우와, 26m. 마스크를 5g 마스크를 끼웠는데 26m 등바람. 그러면 채비는 앞으로. 5g의 힘을 보여다오. 야, 갑오징어 살밥이 붙었는데. 어이, 뭐고? 와, 이 봐라. 나를 시험에 들게 만드는구만.
고등어였어요, 이게.
나는 네가 많이 때린 걸 알고 있다. 고등어.
수갑 채웠습니까?
예. 자, 바람이. 자, 속 조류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바람이 조금 강하게 불어가지고 굳이 10g 이상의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5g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최대한 자연스럽게. 자, 5g. 야, 바람이 그리 불어도 가만히 있다, 배가. 그죠?
많이 안 가네.
아하.
와, 씨.
쪽 빨더만은.
와, 내가 킹도 올리더만.
밑에 있다. 밑에 있다.
있다 그래.
오,
그래, 있네.
딱 팅가 올라네.
오징어, 내 건 어디 갔노?
자, 고등어, 고등어.
아, 내 거 건드린 놈 값 있는 것 같아.
한 마리만 더 잡자. 그렇지. 그렇지.
아, 빠지.
아니, 있다. 아니, 빠졌나?
에이, 빠지, 빠지.
어우. 그래.
내 끼네, 그게.
그래.
이게 원래 <laughs> 내 거 형한테 갖고 그렇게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.
자, 오케이. 자, 두 자리. 작지만 두 자리. 이야, 요즘 막 서울대 많이 나오네. 자, 지금 현재 시간이 11시 43분입니다. 자, 저는 강제 타임 종료를 했고요. 11앙카에 11무늬. 시작은 좋았지만 끝은 제가 또 로드가 부러지면서 멘탈이 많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. 약 1대1의 비율을 맞춰주네요. 자, 이 정도면 통영에서 양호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떡하지? 자, 올해 제가 팁런데 너무 많이 해먹네요. 로드를 하나 사야 되나? 그럴 때는 뭐가 필요하다?